재계약이냐 퇴출이냐 이것이 문제로다.
관리소장의 숙명 중 하나가 재계약이에요. 성공하면 계속 근무하는 거고 실패하면 쫓겨나는 거예요. 재계약 성공을 위해서는 정성을 많이 쏟아야 해요. 거저되는 게 없거든요. 이곳은 소장, 경리, 주임 셋이 근무하는 소규모 아파트인데 작아도 조용하지 않았어요. 부녀회가 설쳤고 진상 동대표가 하나 있었어요. 이 진상은 제가 사는 아파트 동대표와 친구였는데 저와 악연이었죠. 여기는 과거에 한 악질 대표회장이 말아먹은 곳이에요. 제가 가보니 그 흔적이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저는 진산 동대표의 간섭으로 좋은 경리를 채용하지 못했어요. 그 얘기는 최악의 경리 채용편에 나와요. 함량 미달인 어벙한 경리를 뽑다 보니 예상 못한 일이 생기고 재계약은 난관에 부딪혀요. 이 시리즈를 통해서 어떤 변수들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이 시리즈는 총 32편으로
아무쪼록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리소장의 목숨은 재계약에 달려있어요. 반상회에서 그 불길한 조짐이 시작됐어요. 대표일이 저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소장은 이런데 경력이 많잖아. 그러면 사는데도 잘 알 거 아니야. 그럼 같은 금액이라도 10원이라도 싸게 할 수 있잖아. 나는 아줌마들에게 들은 얘기를 그대로 해주는 거야. 뭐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냐고 하더라고.
주민들은 10원도 아깝지. 소장님이 앞장서서 절약해 주기를 바라는데 그렇지 않으면 반발이 나오는 거야. 대표회장은 저를 대놓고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지난 반상회에서는 제가 전기요금을 연간 1,500만 원 정도 절감시켰다고 자랑하더니 두 달 만에 확 바뀌었어요.
회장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는 회장을 맡을 적극적 의사가 없었어요.
동대표 둘은 서로 회장을 하겠다고 나섰는데 혼자만 나서지 않았어요. 그냥 놔두면 기존 회장이 다시 될 것 같았어요. 그러나 제가 물밑작업을 통해 그를 회장으로 만들어줬어요. 셋이 다 후보로 나왔는데 반상회에서 압도적 표를 받게 만들었어요. 더구나 그는 회장이 되자마자 전화연에 집착했어요. 가서 배워오는 거라곤 직원 복리후생 깎기와 관리소장 잡기였어요.
저는 이런 회장이 좋을 리 없었어요.
제가 회장에게 찰싹 달라붙지 않은 것도 한몫했을 거예요.
모든 것이 저에게는 불리하게 흘러가고 있었어요. 저는 전임감사를 싫어했어요.
그는 다시 동대표로 나와 회장을 맡을 포부를 갖고 있었어요. 그가 회장이 되면 업체를 바꾸고 소장인 저를 자를 사람이었어요. 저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그의 동대표 진출을 막았어요.
그가 가만히 있겠어요?
저의 문제점을 동네방네 떠들기 시작했어요.
전임감사는 저를 헐뜯는 얘기를 계속 퍼뜨렸고 회장은 그 영향을 받고 저를 내치기로 마음먹었던 거예요. 저는 계장을 과장으로 징계시켜달라는 안건을 올렸어요.
계장은 제가 아끼는 직원이라서 조금이라도 더 챙겨주고 싶었어요. 이 안건을 빼달라고 부탁했어요. 당시 상황이 좋은 분위기가 아니었고 혹시 안 되면 위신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저는 그냥 강행했어요. 어찌 보면 치사하지만 다음번에는 꼭 승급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하세요. 진급을 성사시키려면 대표들과 사전에 긴밀히 조율했어야 해요. 특히 회장부터 의견을 물어보고 설득했어야 했지만 제가 이렇게 하지 않은 것은 마음이 떠나고 있었거든요.
저는 재계약을 위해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았어요.
분위기가 이상하게 흐르고 있었거든요. 저는 재계약을 해주든 말든 맘대로 하라고 안건을 대표회의에 붙였어요. 주민 여론을 종합해 볼 때 어차피 공개 입찰을 통해 선정하는 게 좋겠다는 얘기가 있어요. 현 업체가 다시 되는 한이 있더라도 공개 입찰로 선정하는 것이 좋겠어요.
공개 입찰로 하죠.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 상황은 회장이 사전에 짜놓은 각본대로 된 거예요.
저는 진로를 걱정해야 했고 한 관리업체 사장을 만났어요. 사실 저는 마음이 이미 떠나 있었어요.
업체 사장은 오래전부터 저에게 거래를 제안했어요. 동대표 중에 견제 세력이 없구나.
벌써 다 얘기됐어요. 4명밖에 안 되니까.
만나기만 하면 어필은 할 수 있는데
오늘 한번 떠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바로 포기해야죠. 겪어보니까 자기 주관이 서 있는 것은 바로 반응이 나오더라고요.
업체가 끼어있을 확률이 높아. 안 끼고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아.
저는 회장 집에 찾아가 회장을 만났어요. 제 사정을 얘기하고 도와달라고 말하려고요.
제가 추천하는 업체는 경험이든 능력이든 다른 데에 절대 뒤지지 않는다고 판단해요. 제가 그 업체에 회장님 연락처를 알려주겠습니다.
서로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고 서로 도움이 되는 길이 있다면 해야지. 막상 또 다른 데에서 근무한다고 해도 우리가 자문할 수도 있는 거잖아. 세상은 가능한 좋은 쪽으로 가는 게 좋으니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은 제가 소개해준 업체를 만나고 난 후 관리소에 왔어요.
소장님이 소개해준 데는 경배업체인 걸 다 알잖아.
그 업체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투였어요.
소장님이야 능력이 있으니까 갈 데가 없는 건 아니지. 관리업체에서 소장님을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겠는데 난 새로운 업체한테 소장님과 연결해주고 싶어.
제가 추천한 업체는 해줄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소장님이 계속 좋게 있으면 내가 얼마나 편하겠냐. 참 집도 가깝고 말이야.
업체 만난 일은 불발로 끝났어요. 회장은 업체 선정 절차를 물어봤어요.
입찰 공고하고 나면 마감하잖아. 4개 업체든 5개 업체든 들어오면 적격심사로 평가해서 점수를 매겨야 하는 거지. 심사위원이 대표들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명이 더해서 5명이라 하는 것 같던데.
올해 새로 생겼어요. 회장님 마음에 드는 주민이 와서 하라고 하면 되죠 뭐.
우리 아파트 규모로 봐서는 너무 큰 업체는 안 맞는 것 같고 최소 5억 정도 생각하는데.
5억 이상이면 적정하겠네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여튼 진짜 우리 아파트 코드에 맞는 좋은 소장님이 와야 하는 게 우선인데.
자기 입맛에 맞는 소장이 쉽게 올까요? 저는 곧 어느 업체가 선정될지 알게 되었어요.
회장이 어느 업체를 만났는지 알았거든요. 관리소장에게는 정보가 쉽게 들어와요. 회장이 가져온 입찰 공고를 보니까 그 업체에서 넘겨준 게 확연했어요. 저는 회의 참석에 배제됐죠.
제가 평가표를 보니 회장 혼자서 다 작성하고 평가자들은 서명만 한 게 티났어요. 잘못된 업체 선정이었어요.
저는 업체 선정을 뒤집거나 결정을 늦추고 싶었어요.
회장님, 업체 선정에 문제의 소지가 있어요. 평가표를 보면 10%, 40%, 50%가 평가 배분이잖아요. 40%에 4개가 갔고 50%에 2개가 갔어요. 이런 게 여러 개예요. 배점 분배를 다시 하면 순위가 바뀔 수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문제가 커질 것 같아요. 제일 확실한 방법은 재입찰일 것 같은데요.
이걸 가지고 재입찰할 수는 없는 거고.
무서운 복병이 나타났어요.
차기 회장을 노리다가 허망하게 평민이 된 전임감사 골씨요. 그가 입찰 서류를 보자고 와서 저는 회장에게 전화했어요.
서류 보여드려도 괜찮아요, 회장님?
서류 뭘 보여달라는 거야?
업체 선정한 거 보신다고요.
전 감사 골씨는 미련이 많았어요.
시간은 많고 할 일은 없는데 동대표 일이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든 참견하고 싶어서 좀이 쑤시는 거였죠.
오후에 회장이 왔어요.
전 감사는 왜 그런 걸 보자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그 속마음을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전 감사도 그 업체에 관련된 사람인데 거기는 이 사람뿐만이 아니야. 내가 여러 군데 전화를 받았어. 전화연 쪽 아는 사람이 조심스럽게 얘기하더라고. 교회직 장로님하고도 어떻게 하는지 장로님한테서 전화가 오고 내가 그렇게 안다고 해서 해주면 되냐? 안 되잖아.
제가 볼 때는 회장도 전혀 순수하지 않아요. 이제 저를 걱정해 주는 것처럼 말했어요.
소장님은 지금 다른 데 갈 데가 있나요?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냥 듣기 좋으라고 공수표를 남발하는 거예요. 계장은 회장을 만났어요.
그는 1년 만간에 일주일 모자라서 연차 15개 수당이 너무 억울해서 회장을 통해 마지막으로 관철하고 싶었던 거예요.
회장님 만나서 30분 이상 얘기하셨는데 무슨 얘기하셨어요?
다 쓸데없는 얘기죠.
회장이 핵심에 접근 안 하고 말을 빙빙 돌리죠?
핵심은 한 가지, 위탁사에 모든 걸 맡겼다 해요.
조금 전 대표회장과 통화했는데 예상대로 회장이 주임님 얘기했어요.
말까지요?
별 변수가 없다고 통보하라는데 못마땅한 말투였어요.
세상은 냉정해요. 회장은 연차 수당을 아꼈다고 속으로 좋아했을 거예요. 경리는 저녁 6시에 관리소에서 회장과 약속을 잡았어요. 회장에게 꼭 물어볼 게 있다고 했는데 저는 무슨 꿍꿍이인지 궁금했어요. 경리는 오버하고 있었어요.
개인적인 얘기를 한다고 해놓고 저의 동향을 회장에게 고자질하고 있는데 회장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안간힘이에요. 그런데 당시 저는 경리의 속마음을 읽지 못했고 이런 이상한 짓을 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전화연 모임에 우리 소장을 아는 사람도 있어. 책도 쓰고 어쩌고 대단한 능력 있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글쎄.
이렇게 경리 회장은 자신들만의 소설을 쓰고 있었어요. 회장과 경리 간에는 터무니없는 얘기가 오고 갔어요.
문제는 여기서 차량 사고 낸 거.
그것도 킹콩녀가 괜찮다고 그랬대요.
차량 접촉이 있었잖아. 처음부터 밝혔으면 되는데 입을 딱 닫아버렸다고.
그걸 닫아버리게 소장님이 만들었다는데요.
그래?
못 봤다고 해라. 모른다고 해라.
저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원인은 소장이구만.
전 경리는 자신의 위신을 세우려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렇게 저를 죽일 놈으로 만든 거죠. 직원이 주민차를 박아놓고 뺑소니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더구나 한 주민이 차를 박는 현장을 목격했고 이를 관리소에 신고까지 했는데 관리소에서 이 사실을 피해 주민에게 알리지 않았다면요.
킹콩녀는 관리소 문을 부수듯이 열고 들어왔어요.
아니, 왜 안 알려준 거예요? 주민이 가해 차량을 봤다고 여기 와서 얘기했다던데.
CCTV를 확인한 그녀는 경리를 불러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CCTV를 확인해 보니까 주인이 내 차를 박았네요. 지금 순순히 인정하지 않으면 경찰에 조사 요청할 거예요. 어떻게 할래요?
이후 이게 그냥 넘어갈 리가 없어요. 킹콩녀가 관리소를 그냥 두겠어요?
대표회의 중인데 킹콩녀는 부녀회장을 대동하여 찾아왔어요. 작은 일도 숨기고 말을 안 하는데 이 큰 규모의 아파트를 믿고 맡길 수 있겠느냐는 거죠. 양심이 나쁜 저 직원을 내보자는 얘긴지 아니면 앞으로 이런 일이 나오지 않도록 알아서 일을 진행해 달라는 건지.
저는 안 오려 했는데 사실을 얘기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온 거예요.
와서 얘기했으면 됐지. 또 원하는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킹콩녀는 한사코 타의에 따랐다고 주장했지만 자의도 많이 포함된 거고 괘씸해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경리는 결국 거짓말을 한 것이 됐어요.
이게 수습이 문제였어요. 다음날 대표회장이 왔어요. 경리보고 킹콩녀에게 진지하게 사과시키라고 저에게 지시했어요. 저는 고민하다가 경리를 불렀어요.
이번 사건으로 많은 악조건이 생겨서 내가 힘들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주임님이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나는 그 말만 믿고 얘기할 생각도 안 했고 아예 잊어버렸는데 그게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경리는 문제 해결보다는 그것을 피하는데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어요. 이미 시기를 놓쳤기에 이 문제는 결국 해결된 것이 아니었어요.
경리는 저의 권고대로 킹콩녀를 만나고 왔어요.
사과하니까 잘 받아줘요?
대표회의까지 가서 크게 벌릴 일이 아닌데 자기가 그래서 나한테 미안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형식적이더라도 잘못에 대한 사과는 필요해요. 그러나 이미 선을 넘은 잘못은 사과해도 형식적으로 받아들여질 뿐이죠. 킹콩녀는 그냥 형식적으로 사과를 받아들이는 척을 한 것뿐이에요. 그러나 경리는 둔감하게도 자기 사과가 받아들여졌다고 해석하고 있었어요.
용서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경리는 애초부터 미심쩍게 행동했어요.
경리는 이상하게 킹콩녀가 차 사고를 신고한 다음날 차를 집에 놔두고 출근했어요. 제가 차를 잘 확인해 보라고 하니까 경리는 계장에게 봐달라고 부탁했어요.
계장 눈에는 사고 흔적이 보인 거였고 그의 심증으로는 100% 이 차가 사고를 낸 것이었어요. 그러나 계장은 사고 장면을 목격한 것이 아니었기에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어서 단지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얘기하기는 뭐하지만 거의 이 차가 그런 것 같아. 내 생각은 그런데 판단은 알아서 해.
계장이 이렇게까지 충고해 줬는데도 경리는 혼자 속으로 뭉기적대다 이 건을 묻어버린 거였어요.
양심을 거스르게 행동하면 안전할 수 없어요. 차량 접촉사고로 저는 골치 아파졌어요.
내 생각은 경리가 그런 것 같은데 나는 어떻게 말을 못하잖아요. 어디 고자질 할 수도 없고.
이게 문제였어요. 직원을 고자질 할 수 없다는 논리.
그런데 부녀회 쪽에서는 용납이 안 된다고 난리치는 거죠. 경리가 문제가 있어요.
70만 원인가? 보험금 받아먹었으면 그냥 넘어가지. 킹콩년은 집요하더라고. 성깔이 있게 생겼어.
내가 보기엔 경리가 처신을 못하는데 답답해요.
지저분한 감정이 고뇌예요.
마음의 바닥에 찌꺼기가 남듯 불편해요. 깔끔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는 시간이 지나야 잊혀요.
고뇌의 반은 기다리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든 이 사건을 마무리하고 싶었어요.
고민하던 저는 지인 소장에게 이 문제에 대해 자문해 봤는데 부녀회에 사과하고 경리 문제를 어떻게 할지 의향을 알아보는 게 좋겠다고 했어요.
저도 나름대로 종합적으로 다 판단하거든요. 꼭 같이 데리고 갈 만한 정도는 아니에요. 아예 의논 드리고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섣불리 우리가 그만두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그래도 직장인데 소장님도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그에 맞게 하시는 게 좀 찝찝하긴 해요.
어차피 저는 경리를 오래 데리고 있을 마음이 없었어요.
이전에도 경리는 속 썩게 만든 일이 많았는데 이 사건을 계기로 경리를 정리하기로 마음을 굳혔어요.
계속 근무하게 될지 궁금해서요.
말이 나온 김에 저는 계속 근무가 안 된다고 말했어요.
어떻게 소장님이 제가 계속 근무할 수 있게 좋게 얘기해 줄 수 없을까요?
못한다고 딱 잘랐어요.
경리는 평균 이하의 능력이었어요. 인간적으로 불쌍하지만 일은 냉정하게 해야 해요. 책임자는 부하의 잘못까지 책임져야 해서 한없이 감싸고 갈 수 없어요. 경리는 전화도 받지 않다가 나중에 자기는 바빠서 인수인계를 더 이상 해줄 수 없다고 하고 연락을 끊었어요. 모 아파트 관리소장으로부터 전화가 왔는데 이 경리 면접을 봤는데 결정하기 전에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다고 물었어요. 제가 추천할 만한 사람이 못 된다고 하니 취업이 되지 않았어요. 다시 한 달 후 밤 8시경에 경리는 계장에게 전화했어요. 내일 모 지역 아파트 경리 면접을 보게 됐다고요. 경리는 저에게 전할 용기가 없어서 계장에게 한 것이고 부탁하고 싶은 말도 하지 못했어요.
경리의 고자질은 계속됐어요.
이번에도 정어조에 문제가 많아요. 회장님이 모르셔서 그렇지. 처음에 퍼갈 때 두 분이 안 나갔어요.
처음에 떠갈 때 물을 많이 떠갔다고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문제는 그거야.
제 친구가 여자 소장인데 둘이 종이 나가 있었대요. 다 으깨서 가져가라고 지켜서 있었대요. 남기면 아파트 입장에서는 손해라고요. 제가 관련된 거라 말씀드렸는데 괜히 얘기했나 봐요.
이건 내가 몰랐으니까 참고가 될 수가 있지. 업체가 선정되면 경리는 일단 고용승계 하는 걸로 내가 얘기하려고 해.
회장은 경리에게 고용승계 확답을 주네요.
제가 조금 죄송한 게 소장님 이렇게 고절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양심은 있네요. 경리는 회장을 보내고 퇴근하는 듯 하더니 다시 돌아왔어요.
조면 여자를 데리고요. 그녀는 인근 아파트 관리소에서 근무하는 경리예요. 과거에 경리를 해봤고 동대표를 4년 역임하고 보험일을 하다가 잘 되지 않아 얼마 전 다시 경리를 시작했어요.
소장이 원인이네 그러잖아? 회장님은 소장 얘기를 전부 믿었던 거야.
내가 당해보니까 알 것 같아.
똑같은 월급이면 내가 있고 싶지 안 그러겠냐? 회장님은 먼저 월급 깎는다고 안 했는데 소장님이 경리 가지고 장난을 너무 치는 거야. 지금은 계장님까지 그래.
할 일이 없어서 그래. 두 경리는 관리소장에 대한 피해의식이 쩔어 있어서 멀쩡한 저를 괴물로 만들고 있었어요. 자기 혼자라도 살아남으려고 어떻게든 권력자에게 잘 보이려고 해요. 그래서 관리소장은 속마음을 함부로 열면 안 돼요.
직원들이 오해하니까요. 저는 몸달아 있었어요.
두 달 가까이 이력서를 내보고 취업을 알아봤으나 잘 되지 않았어요. 드디어 어느 날 적당한 자리에 구인 공고가 났어요. 지원했어요. 그날 저녁 바로 연락이 왔고 이틀 후 채용이 결정됐어요.
저는 회장과 인수인계를 협의할 때 취업 사실을 알렸어요.
후임 소장을 미리 근무시키는 걸로 하는 게 어떨까요?
그러려면 빨리 서둘러야 하는데 지금 벌써 8일이고 일주일밖에 안 남았네. 저쪽에서는 현재 말일로 알고 준비하고 있어서.
제 생각에는 벌써 뽑았을 것 같은데 확인해 보시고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장은 한참 침묵했어요. 회장은 당장 저의 공석을 걱정해야 했어요. 회장은 후임 소장 면접을 본 후 저를 불렀어요.
자기에게도 책임이 있으니 제가 없다니까 매우 불안해했어요.
막상 제가 연차를 몰아서 쓰겠다고 하니까 회장은 조급한 거죠.
아니요. 그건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상관없어. 여기 사정이 소장이 말일까지 꼭 근무해야 하는 상황인데.
자기가 저를 자르면서 저에게 끝까지 무한충성을 바라고 있어요.
5월 말까지 봉급을 받도록 되어 있잖아. 그 전에 직장을 정했으면 연차 남아있는 것을 한꺼번에 다 써버린다는 건 연 먹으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 인간이 양심이 있다면 그러면 안 되지.
자기는 양심이 있나요? 자기가 못되게 굴고서 약자에게 도리를 강요하고 있어요. 회장은 당장 똥줄이 탔어요. 소장 공석 중에 일이 생기면 자기 책임이니까요.
그 후 15일간이 문제인데 그 안에 아파트에 해야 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와서 해주겠다는 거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회장님. 연차 문제는 직원 몇 명이 안 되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다 쓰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요. 그런데는 회장님은 무조건 쉬라고 결정하셨어요. 그럼 제가 쉬어야 할 건 인정해 주셔야죠.
대표회의에서 논의했던 것을 보시죠.
연차는 쉬라고 합시다. 그걸 안 쉬면 그동안에는 수당으로 나갔어요.
그래요. 쓰게 합시다.
회장은 이런 상황이 생길 줄 생각 못한 거예요. 공격적인 저희 태도에 회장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회의 안건에 대하여 미리 나하고 의논 한번 했어? 회의 진행도 소장이 다 일방적으로 했잖아. 물론 전 회장이 그렇게 일임했으니까 했겠지만 뜻대로 다 했잖아.
그게 잘못됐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그건 잘못된 거지.
이제 끝나는 마당에 지금 와서 회장님과 논쟁을 벌이고 싶지 않아요.
똑같은 마음인데 내 얘기는 지나온 게 그렇단 얘기고.
자기 잘못은 끝까지 인정하지 않아요. 소장에게 다 뒤집어 씌우려 하지요. 회장은 저와 타협점을 찾아야 했어요.
마지막에 이렇게 옥신각신하는 것은 나도 원치 않아. 다만 마지막 헤어지면서 좋은 감정으로 끝냈으면 좋겠어. 나도 마르고 닳도록 여기서 회장 노릇 할 것도 아닌 거고, 15일까지 근무하겠다면 그 다음은 내가 어떤 방법으로든 할 거고, 다만 그 안에 소장 역할을 꼭 감당해야 할 일이 있으면 그것은 와서 해결해야 해.
예, 알았습니다.
사람이 만나는 것도 인연이고 헤어지는 것도 인연이고 살다 보면 언제 어느 상황에서 만날지도 모르는 거 아니겠어?
이렇게 회장과의 타협은 마무리됐어요. 위탁사와 이별 수순은 어땠을까요?
소규모 업체의 위탁사 전무는 2년 전 제가 본사의 도움을 전혀 빌리지 않고 재계약을 성사시킨 것을 기억하고 이번에도 그럴 거라고 맹신하고 신경을 1도 안 썼어요. 업체 선정이 입찰로 하기로 결정된 후에 이를 알리자 전무는 혼비백산하여 저를 찾아왔어요. 내가 사장님한테 보고하다가 무지하게 깨졌어요. 여지껏 뭐 했냐고.
죄송합니다.
능력 있는 분이니까 어디든 가시겠지. 회사가 작아서 자리가 없어요.
그렇죠, 뭐. 좀 쉴까도 생각해보고 이력서를 일단 넣을 수 있는 데는 넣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통상적으로 위탁사는 재계약 실패에 대한 책임을 떠넘기며 소장을 몰아세우는데 여긴 조금 분위기가 달랐어요.
가장 평화로운 위탁사와의 이별이었어요. 저는 그만두고 3개월 후쯤 경비원 한 명을 만났어요.
분위기가 그때 같지 않아요. 그때가 좋았다고 다들 그래요. 올해는 경비 휴가도 없어지고 연차는 돈으로 안 준다고 무조건 쉬라고 해서 연차를 쓸 때는 낮에 쉬고 야간에만 근무한다고 했어요. 소장이 강성이에요. 깐깐하게 해요. 자기가 생각하는 게 다 옳다고 완전 독불장군이에요. 후임 소장은 만 4개월 만에 그만두었는데 왜 그만두었을까요? 여러 가능성이 있지만 스스로 그만둔 것이라기보다는 쫓겨났을 확률이 높아요. 후임 소장은 추석 명절 때 잡수임 예산으로 직원, 동대표 분유의 선물 증정은 불법이라고 막았대요.
대표회장은 위탁사에게 말만 하면 싼 임금으로 출중한 소장을 공급할 거라고 착각했을 거예요. 그 다음 소장은 50대 초반의 젊은 소장이래요.
이 소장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요.